2025년 9월 17일 4시 세 번째 식사를 먹어볼게요. 제가 지금 다시 금연을 한 지 9일차인데요. 3개월 반 동안 다이어트에서 한 3kg를 뺐는데, 다시 3일 만에 복귀했습니다. 3개월 다이어트 한 거를. 이 금단 현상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먹고 있어요. 그래도 양심상 하루에 최소한 두 번은 닭을 먹어야죠. 닭으로 식단을 해야죠. 찹쌀밥 180g, 닭가슴살 소금구이 200g, 이렇게 해서 4시 세 번째 식사를 간단하게 한번 먹어볼게요.